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평생 레시피 이 탄 갈배 제육에 이어 오늘의 한 끼는 갈배 불고기예요. 막상 만들려면 불고기 쉽지 않은데요. 재우지 않는 평생 불고기 레시피 지금 공개합니다. 오늘도 쉽고 빠르게 갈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밀폐 용기를 준비해주세요. 뚜껑 열고 양념장 만들 거예요. 간장 십 티, 설탕 이 티, 물엿 이 티, 갈아 만든 배음료 한 캔 넣어주세요. 소금 이분의 일 티, 참기름 삼 티, 식초 이 티, 다진 마늘 일 점 오 티 넣어주세요. 바닥에 가라앉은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신나게 흔들어주세요. 불고기용 소고기 육백 그램을 한 장씩 적당한 크기로 찢어주세요. 수제비 떼어내듯이 넣어주세요. 한우를 사용하면 재우지 않고도 신선하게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양념이 골고루 묻게 숟가락으로 중간중간 눌러주세요. 손으로 뜯어내면 칼로 썰 때보다 육질이 덜 손상돼 육즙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잘게 썬 대파 한 대에 넣어주세요. 양파 한 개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세요. 양파와 대파에 양념이 잘 배이도록 꾹꾹 눌러주세요. 이제 할 일은 다 끝났고요. 맛있게 구워볼까요? 재우지 않고 바로 먹는 갈배 불고기. 밥 두 공기는 뚝딱이에요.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